한양 둘레길의 출발점, 한양사자의 기운을 듬뿍 받아 활기찬 등굣길이 되길 바랍니다.
박목월 시인께서 우리 한양대학교 인문과학대학 학장을 역임하셨다는 사실 다들 아셨나요? 이 158계단 중턱에 자리 잡고 있는 박목월 시비를 함께 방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양대학교의 절경은 왕십리가 한눈에 보이는 인문과학대학이죠. 여기서 바라보는 노을도 정말 낭만적일 것 같지 않나요?
화정 씨, 한양대학교에서도 한강을 볼 수 있다는 점 알고 있었나요?
네, 인문대와 사회대 사이길에서 한강을 바라보면 정말 속이 뻥 뚫리는 느낌이죠?
이곳은 마조단터입니다. 백남학술정보관에서라면 이곳의 빛나는 역사적 가치만큼이나 우리 자신의 가치를 찾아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여기가 바로 한양대학교의 대표 공원 행운파크입니다.
네, 공강 시간에 친구들과 벤치에 앉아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는 특별한 공간이죠.
네, 여기가 바로 한양대학교의 대운동장입니다.
네, 비록 지금 공사 중이지만 새롭게 바뀔 대운동장의 모습이 기대가 됩니다.
한양대학교의 자랑거리는 바로 이 노천극장이 아닐까요? 낮에는 공강 시간에 여유를 만끽하고 밤에는 축제를 즐기는 캠퍼스 낭만의 장입니다.